이 고난을 통해 너무도 분명하고 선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선 먼저 사도 바울이 간증을 통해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그 이야기를 알려면 사도 바울이 먼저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를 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애석하게도 오늘 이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죽을 고난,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까지 이야기하는 이 심각한 고난이 언제 어디서 어떤 형태로 이루어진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두 가지의 사실에 근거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심각했던 고난이 언제 어느 때의 것이었고 어떤 내용이었는지를 추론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 사도 바울이 말한 고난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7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확히는 몰라도 아마 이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사도 바울의 고난을 한번 추론해 볼까요? 우선 이 고린도 후서가 기록된 연도가 언제냐면 AD 55년에서 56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시기에 이 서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감안해 볼 때 아주 일반적인 상식이지만 이 고난은 이 시기보다는 분명히 앞선 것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도 바울이 제공해주는 단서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이라고 지역을 언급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행정구역상으로 볼 때 아시아라고 불릴 만한 지역에서 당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어떤 곳이었는가? 에베소 지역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 에베소 지역이 당시의 행정구역상으로 아시아 지역에 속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아마도 AD 55년에서 56년보다는 앞선 어느 시점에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당한 고난일 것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 이 에베소에서 당한 고난은 무엇인가? 성경에는 이 에베소에서 당한 고난에 대한 기록이 없는가? 감사하게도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사도행전 19장에 있고요. 고린도전서 15장에 그 기록이 아주 짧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 사도행전 19장을 보시면 사도행전 19장 22절부터 28절입니다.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아시아가 바로 에베소라는 지역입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여기서 말하는 이 도는 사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입니다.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저 사람들이 만드는 저 가짜 신상들, 저들이 만드는 저 신전에 있는 저 신상 제작하는 그 모든 모형들, 저거 다 우상입니다. 저런 거는 섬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돌덩이에 불과합니다. 쇳덩이에 불과합니다. 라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 때문에 이 지역에서 짭짤한 수입을 올리면서 살던 신상 제작자들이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을 어떻게든지 박해하고 핍박해서 이 지역에서 내쫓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들에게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애석하게도 그 이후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고린도전서 15장 32절에 아마도 어쩌면 이때의 일이었을 것 같은 기록이 한 가지 있기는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5장 32절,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맹수는 진짜 사자 같은 그런 맹수인데요. 이 맹수와 싸웠다는 것입니다. 당시 맹수와 사람을 이렇게 싸우게 만드는 것이 있었는데 이것은 흉악범들에게 주어졌던 큰 형벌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맹수와 싸웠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실제로 사도 바울이 맹수와 싸웠을 가능성은 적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흉악범으로 분류가 되어서 이런 극심한 처형에 직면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도 바울이 지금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웠다 하는 이 표현은 그 에베소에서 자신을 박해하던 신상 제작자들, 자신을 핍박하고 어떻게든지 이 성에서 내쫓고자 했던 그 사람들이 아주 맹수처럼 자신을 잡아먹으려고 달려들었고 이들에게 심각한, 정말 내가 죽겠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 만큼 큰 위협을 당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어쨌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 추측의 내용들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삶을 포기하게 만들고 삶의 소망이 다 끊어지고 스스로 생각하기를 사형 선고를 받을 만큼 심각한 고난을 당한 적이 있었다는 것. 그러나 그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나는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노라. 그러니 우리 함께 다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쉬지 말자는 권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고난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는지를 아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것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난 가운데 무엇을 배웠느냐, 그리고 과연 이 성도들에게 무엇을, 어떤 교훈을 주고 싶은 것이냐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심각한 고난을 통해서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터득했습니다. 우리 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깨달은 귀한 영적인 진리 한 가지는 자신의 삶을 의지할 때는 넘어지지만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은 무의미하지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지극히 잘 알고 있는 평범한 진리입니다. 9절에 우리가 읽었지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라는 표현을 써놓은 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든지 자기 힘으로 이 고난을 벗어나고자 열심히 노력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보고 필요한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이 사람에게 만나서 도움을 청하고 저 사람을 만나서 도움을 청하고 이 길로도 도망다녀보고 저 길로도 도망다녀보고 저쪽으로도 가보고 이 사람도 만나보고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지혜를 다 동원해보고 그가 만날 수 있는 모든 인맥들을 다 동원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수고와 노력 끝에 맞아들이게 된 현실은 무엇인가? 끝났구나. 이제 죽는구나. 살 소망이 보이지 않는구나. 아, 죽었구나. 스스로 삶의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하는 비참한 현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막 머리를 막 긁적이면서 지혜를 짜내고 고민하면서 방법들을 짜내기는 모든 수고들을 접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며 도움을 요청하는 수고도 접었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시는 확신과 깨달음을 가지고 행동하기 시작했고, 그 깨달음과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 가운데 가라는 곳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어떤 은혜들을 주셔서 어떻게 그 과정들을 탈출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분명히 보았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움직이시고 친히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모든 과정들을 사도 바울은 생생하게 목격하였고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삶의 모든 소망이 끊긴 자신의 삶을 건지셔서 바라볼 수 없는 소망 가운데 소망을 보게 하셨고 다시 한번 삶을 살도록 기회를 주셨던 것을 사도 바울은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이 얼마나 무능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수고와 노력과 자신의 지혜로 도달할 수 있는 결론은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죽음뿐이구나, 여기가 끝이구나 라는 비참한 현실밖에 없음을 그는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나름 똑똑하다고 해도, 나름 지혜가 있다고 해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자신의 앞에 당면한 문제를 결코 해결해낼 수 없는 철저히 무능하고 연약한 존재인 것을, 질그릇과 같이 툭 던지면 깨어질 존재인 것을 그는 정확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그 질그릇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능력이 담길 때 그 질그릇이 보배처럼 빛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질그릇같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질그릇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심각한 죽음의 위협과 사망 선고가 난 그 이후에도 사도 바울은 삶의 희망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다시 한번 일으키심과 건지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진리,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귀한 깨달음은 이것입니다. 나는 참 보잘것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고민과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 문제들을 누군가를 통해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걱정하지 마. 너무 염려하지 마. 걱정이 안 돼야 걱정을 안 하죠. 염려가 되지 않아야 염려를 안 하죠. 나도 염려하기 싫고 걱정하기 싫은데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는 걸 어떻게 합니까? 나도 두려움 따위는 갖고 있기 싫고 나도 무서워하기 싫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자꾸 두렵고 염려가 되고 무서운 걸 어떻게 합니까? 나에게 이 문제와 이 고난들을 능히 넘을 만한 능력이 있으면 그러면 까짓거 고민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근심하지도 않고 걱정하지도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게는 그런 힘과 능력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라는 사람, 나라는 존재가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문제 하나조차도 제대로 해결해내지 못하고 이 문제 앞에 비굴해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며 떠는 철저하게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내 자신을 의지할 때 철저히 실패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붙들고 신뢰할 때 그분이 나를 건지신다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은 지혜입니다. 이 지혜를 고난 가운데 깨달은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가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해봤다. 나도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너희들이 알다시피 나도 보통 사람은 없는데 이렇게 저렇게 모든 지혜를 총동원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봤는데 결국 남는 것은 소망이 끊어진 절망뿐이더라.
그러나 모든 수고와 모든 노력과 모든 지혜와 모든 염려를 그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인도하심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그분이 나를 살리시더라. 끊어진 소망 가운데 삶의 소망을 새롭게 보게 해주시더라 하는 교훈을 사도 바울이 깨닫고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극심한 고난을 통해서 또 한 가지 깨달은 중요한 교훈은 무엇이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명하신 산으로 걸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잡아 제물로 바치려 했습니다. 그냥 죽이는 척만 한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 아들을 결박하고 이 아들을 제단 위에 놓고 정말 제단물로 드리려고 칼까지 이 아들에게 이렇게 들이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실제로 이 자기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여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 아들을 통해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아니 지금은 왜 이 아들을 죽여서 나에게 달라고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당신의 뜻과 의도가 무엇입니까? 왜 그러시는 겁니까? 나로 하여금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나더러 어찌 이 아들을 내 손으로 죽이라고 하시는 겁니까? 나더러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따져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순종하여 이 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히브리서의 저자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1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즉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린 그 믿음의 차원을 넘어 자신이 이해되지 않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고난의 현실에 처했을 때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고통스럽고 불평불만할 만한 상황이 열렸을 때 아브라함은 이것을 부활신앙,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극복하여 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고난을 통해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다시 경험했습니다. 죽었다고 해도 죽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의 모진 고통과 고난 가운데 죽으셨지만 그는 사흘 만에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고 보란듯이 이 땅에 다시 영광스러운 육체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영광스럽게 다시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고로 죽은 것은 죽은 것이 아니고요, 죽었다고 해도 죽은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죽었습니다. 스스로 똑같은 표현을 두 번이나 계속 반복해서 합니다. 살 소망이 끊어졌었다. 내가 사형 선고를 내렸었다. 분명히 자신의 삶을 이미 그때 죽었었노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그를 놓지 않으셨고 그를 살리시는 경험을 분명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고난 가운데 만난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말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 어떤 죽음의 고통과 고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 어떤 죽음의 권세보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훨씬 더 크고 놀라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당신의 자녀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돌아보고 계십니다. 스스로 삶의 사형 선고를 내리고 하나님 이제 더 이상 삶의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죽었습니다. 내 삶은 끝입니다. 소망을 꿈꿀 수 없습니다. 절망뿐입니다. 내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여전히 들으시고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에게 은혜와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부으셔서 다시 한번 그를 살리시고 그에게 꿈꿀 수 없는 삶의 소망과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놀라운 일에 다시금 동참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귀한 교훈들을 깨닫고 나서 성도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결단하며 권면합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분명히 확신합니다. 이전에 그 죽을 고난에서 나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또 건지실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 건지실 것임을 확신하노라. 그 하나님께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너희들의 모든 삶의 문제들과 고난들을 다 담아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하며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삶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그 순간에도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혹 요즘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것 같다 라는 탄식이 있으신 분이 이 자리에 계실지도 모르겠다 생각합니다. 아유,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는 안 사는 게 낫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탄식하며 아파하며 기도하는 분도 이 자리에 계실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혹 지금은 그런 일을 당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의 삶에 한 번쯤은 이런 심각한 고난은 분명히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계속 건지실 것임을 확신하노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언제나 이 능력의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고난도, 스스로 사형 선고를 내릴 만한 심각한 고난도 능히 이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심각한 죽음의 위협 속에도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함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도 찬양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그 확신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